안녕하세요. 반려동물 초상화 작가 직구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장모 블랙탄 치와와를 그려볼 건데요. 이 귀를 한번 연습해 볼게요. 귀는 지금 이 귓구멍 속으로 좀 들어가는 부분이 분홍색 살색으로 해서 이렇게 쏙 들어갔다가 그 위에 하얀색 털도 나오고 까만색 털도 나오고 이렇게 덮여있는 모습인데요. 저희는 먼저 이 귀 겉에 난 털 말고 이 귀 안쪽 살 있잖아요. 점점 점점점 분홍색으로 되면서 이렇게 속으로 쑥 들어가는 걸 먼저 칠하고 그 다음에 겉에 나 있는 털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이렇게 분모가 이렇게 길고 뾰족하고 날카로운 라이너 붓으로 이렇게 귀 밑으로 떨어지는 긴 털들을 그려볼 건데요. 저는 라이너 붓을 화방에 가서 종류별로 좀 몇 개씩 써보면서 실험을 좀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 쓸 붓은 헤렌드 LS 3900 모델입니다. 검은색을 이렇게 붓 모에 충분히 묻힌 다음에 내려오는 털을 한 가닥씩 그려줄 건데요. 굵게 이렇게 좀 모양을 잡아주는 털들을 몇 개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사이사이에 잔털들을 메꿔 볼게요.